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발명과 제품 개발을 전문으로 하는 HMG 시스템이라는 회사입니다. 이번에 저희가 여러분께 소개하고자 하는 발명품은 빨대가 필요 없고 뜨거운 음료를 마실 때 입에 화상을 입지 않는 일회용 컵에 덮는 뚜껑입니다. 이 뚜껑을 컵리드라고도 합니다. 저희가 개발한 제품의 특성을 짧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일회용 컵의 뚜껑을 덮은 채로 뜨거운 커피를 마시다 입이나 혀에 화상을 입은 경험이 한두 번 있으실 겁니다. 저희가 개발한 컵 뚜껑을 사용하시면 뚜껑을 덮은 채로 뜨거운 커피를 마셔도 입에 화상을 입지 않습니다. 그리고 뚜껑을 덮은 채로 이동할 경우 음료가 뚜껑 밖으로 새나오는 문제 때문에 컵 뚜껑의 개구부를 크게 하기 어려워 뚜껑을 벗기고 마셔야 했던 기존의 컵 뚜껑과는 달리 저희 제품은 컵 뚜껑을 벗기지 않고 냉음료를 빨대 없이도 쉽게 마실 수 있는 컵 뚜껑입니다. 저희 제품을 설명하기 전에 기존 일회용 컵 뚜껑의 문제점에 대하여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기존 컵 뚜껑의 표면은 표면이 수평이라 뚜껑을 덮고 뜨거운 커피를 마실 경우 뚜껑의 개구부를 눈으로 볼 수가 없어 커피를 마시는 사람이 뚜껑의 개구부로 커피가 흘러나오는 양과 뜨거운 커피가 입에 닿는 타이밍을 컨트롤할 수가 없어 가끔 입에 화상을 입습니다. 두 번째 문제는 방금 설명한 문제 때문에 뜨거운 커피를 마실 때 사람들은 입에 화상 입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커피를 한 모금 마실 때 뚜껑을 열고 마시고 나서 다시 덮는 불편한 동작을 반복해야 합니다. 세 번째 문제는 뚜껑 표면이 평평해 뚜껑과 컵에 담긴 음료 표면 사이에 공간이 적어 뚜껑의 개구부를 개방한 후 이동할 경우 개구부를 통해 음료가 쉽게 밖으로 흘러나옵니다. 네 번째 문제는 대부분의 커피 전문점 매장에서는 뜨거운 음료용 뚜껑과 차가운 음료용 뚜껑을 따로 구별해 사용하고 있습니다. 냉음료는 뚜껑을 벗기고 마시거나 빨대를 사용해 마셔야 하므로 뜨거운 음료 뚜껑과는 별도의 뚜껑이 필요한 것입니다. 저희 회사가 발명한 컵 뚜껑의 특장점에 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 개발품의 첫 번째 특징은 컵 뚜껑 표면이 경사져서 뜨거운 음료를 마시기 위해 컵 뚜껑을 입에 대고 컵을 서서히 기울이면 음료가 흘러나오는 것이 눈에 보여 뜨거운 음료가 입에 닿는 타이밍과 양을 정확히 인지하고 컨트롤할 수 있어서 입에 화상을 입지 않고 뜨거운 음료를 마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특징은 저희 컵 뚜껑은 표면 경사로 인하여 음료 표면과 경사진 컵 뚜껑 사이에 공간이 확보되어 컵 뚜껑의 개구부를 개방한 후에 이동해도 개구부를 통해 음료가 밖으로 쉽게 유출되지 않습니다. 세 번째 특징은 저희 컵 뚜껑은 뚜껑의 테두리를 따라서 위로 솟은 턱이 있어 음료를 마실 때 음료가 흘러나오는 것이 더 잘 보이고 뚜껑 표면으로 흘러나온 음료가 테두리 벽에 막혀 뚜껑 밖으로 흘러내리지를 않습니다. 네 번째 특징은 기존의 컵뚜껑과는 달리 저희 제품은 컵뚜껑의 개구부가 충분히 넓어서 컵에 빨대를 꽂지 않고도 컵에 있는 차가운 음료를 뚜껑을 덮은 채로 쉽게 마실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특징은 저희 컵뚜껑은 뜨거운 음료를 담은 일회용 컵과 차가운 음료를 담은 일회용 컵에 공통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저희 제품에 대한 소비자들의 호응도에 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아무리 좋은 제품이라 할지라도 그 제품에 대한 소비자의 호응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홍대 앞에 가서 저희 컵뚜껑에 대한 소비자들의 호응도를 조사해봤습니다. 저희가 3D 프린터로 제작한 컵뚜껑과 기존의 컵뚜껑을 가지고 홍대거리에서 내외국인 200명을 상대로 설문조사를 해본 결과 뜨거운 음료를 마실 경우 응답자의 100%가 기존의 컵뚜껑 대신 안전을 생각해 당사의 컵뚜껑을 사용하겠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냉음료의 경우에도 빨대를 사용하지 않아도 되는 당사의 뚜껑을 선호하는 응답자 비율이 80%를 넘었습니다. 홍대 앞 조사를 마치고 추가적으로 수원 권선구의 카페 몇 곳과 서울 서대문구의 카페 몇 곳의 점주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해보았습니다. 카페 점주들을 상대로 한 설문조사 결과 역시 매우 긍정적이었습니다. 카페 점주들께서는 기존의 뚜껑과 가격 차이가 크지 않다면 향후 기꺼이 당사의 뚜껑을 사용하겠다는 반응이었습니다. 새로운 컵 뚜껑의 사용 필요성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현재 전 세계가 중국 우한에서 시작된 치명적 전염성 폐렴으로 인하여 감염의 공포에 떨고 있습니다. 열대 국가인 싱가포르에서조차도 폐렴 환자가 나오고 있는 것을 보면 이 폐렴 사태가 장기화 및 상시화될 가능성을 배제할 수도 없는 상황입니다. 이와 같은 상황에서 세척해 반복 사용하는 머그잔을 사용한다는 것은 손님이나 카페 종업원들을 폐렴의 위험에 노출시킬 수 있는 가능성이 있으므로 이번 폐렴 사태가 완전히 수습될 때까지 또는 수습된 이후에도 일회용 잔을 사용하는 것이 불가피하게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당사의 발명품인 컵 뚜껑을 사용하면 사용하는 회사나 카페가 소비자의 안전을 생각하는 회사로 소비자의 뇌리에 각인되어 매출이 늘어날 수 있고 소비자들의 회사에 대한 이미지가 더욱더 좋아질 수 있습니다. 저희 제품과 관련된 지적재산권에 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가 개발한 컵뚜껑 제품은 현재 특허청에 실용신안과 디자인이 출원되어 우선 심사가 진행 중인 상태입니다. 오랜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께서 하시는 사업이 더욱 번창하기를 기원합니다.